먼저 부모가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부모가 되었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부모는 보호자라는 뜻이죠. 자녀들을 끝까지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끝까지 자녀를 보호하는 것이 부모고, 또 한편으로는 평생 자식을 짝사랑하는 것이 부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부모가 무엇이냐? 자식이 태어날 때 뭔가 깨닫는 것이 다른 것 같아요. 어, 엄마는 어, 아버지하고 달라서 자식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까지 엄마는 열 달간이나 자식을 뱃속에 넣고 이제 태어나기까지 태교와 그 과정을 겪고 자식이 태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자식에 대해서 정상적인 부모는 자식에 대한 무한한 애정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생리학적인 본능적인 것이기도 하지만 부모 자식 간이 천륜지간이기 때문에 여자는 약해도 여러분 어머니는 강해요. 왜냐하면 모성 본능이란 것이 발동하기 때문에 어머니는 여성적이고 연약하고 그러지만 이 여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약하지만 어머니로 돌아섰을 때는 여자는 강합니다. 어떤 희생도 대가도 치를 수 있을 만큼 어머니는 굉장히 강해요. 또 남자는 자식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아이를 보면서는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정상적인 아버지는 이 아이가 내 뒤를 이어서 이 세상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아버지예요. 엄마의 마음과 아버지의 마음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부모의 공통적인 건 뭐냐니까 이 고생을 내 자식 때에는 안 물려주고 잘 세상을 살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것이 부모의 공통적인 생각이에요. 거기는 세계 어느 부모도 똑같은 것 같아요.
선진국인 나라들도 마찬가지고 아프리카, 동남아 모든 나라가 부모는 희생해가면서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는 무조건, 특별히 아버지는 자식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라는 과정에 무조건 기쁘지만은 않아요. 이 아이를 잘 양육해서 키워서 쓸만한 인물로 키워야 된다는 것이 부모님의 생각이고 특히 아버지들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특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참 자원도 별로 없고 경쟁사회고 힘들고 어렵다는 거 보니까 특별히 아버지 어머니가 자식의 교육의 모든 걸 올인한다시피 해요. 자식을 위해서는 모든 걸 다 던져 희생할 만큼 강해요. 특히 우리 한국의 어머니들이 더 심해요. 그래서 여러분 형편도 제대로 안 되면서 전부 막 여건만 되면 조기 유학을 보낸다고. 미국 같은데 엘에이나 아니면 뭐 뉴욕이라든가 아니면 저 워싱턴 디씨라든가 대도시에 보내기도 하고 아니면 여건이 안 되면 좀 중소도시에라도 가서 유학을 막 공부를 시킨다고요. 특히 엘에이 같은 데 보니까 여러분 여기 우리 한국 사회는 경쟁 사회니까 과외 있고 막 그런데 엘에이까지 가서도 과외를 막 시키는 거예요. 예. 그것도 한두 개 아니고 막 계속 몇 개씩 과외를 시키니까 너는 어떻게 하든 훌륭한 의사가 돼야 되고 딱 두 개로 정리해 버렸어요. 그 많은 걸 훌륭한 법관 되고 훌륭한 의사 되고 뭐 훌륭한 어떤 거 되도록 최고 되라. 미국의 세계 최고 학교라는 하버드 가야 된다. 뭐 계속 전부 이거예요. 그러니까 막 거기 가서 계속해서 과외시킨다고요. 별난 엄마예요. 이러니까 옆에서 보이 중국 아줌마가 보이 큰일 났거든요. 이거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중국 아줌마도 계속 또 과외 따라한다고요. 보니까 전부 동남아 엄마들이 한국 엄마 다 따라하는 거예요. 미국에 가서도까지 막 과외 뭐 계속하고 있다고요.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도 가만 보니 큰일 났거든. 이러면 자꾸 밀리니까 이제 전부 다 한국 엄마가 전 세계 과외 열풍을 몰고 왔어요. 이게 별난 엄마예요. 이게. 이게 현실이라니까요. 대단해요. 기러기 아빠, 기러기 엄마. 많은 사회적인 문제도 놓고, 낳고 있고 여러 가지 문제, 이게 현실이에요. 여기서 오늘 전통사회에서 보는 자녀관, 효도관, 부모가 보는 자녀관이 있어요. 자녀가 보는 부모관이 따로 있어요. 부모는요, 나는 어떤 희생을 하더라도 너들만 잘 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 그러잖아요. 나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너희만 잘 되면 나는 외롭든 힘들든 내가 아프든 뭐 고통스럽든 내가, 내가 다 감수할게. 너희만 잘 되면 된다. 이것이 전통사회 부모관이에요. 부모가 보는 자식들 관점이에요. 자녀가 보는 부모관 또 달라요. 많이 해주고 뒷바라지 해주고 뭘 했다고 감사하는 자녀는 별로 없어요. 주면 더 많이 받기를 원하는 것이 자녀, 자녀예요. 그런데요, 사랑을 준 자녀는 변함이 없어요. 진실한 사랑을 준 자녀는 나중에 더 크게 되면 되게 될수록 그 사랑을 기억하는 거예요. 어느 그 자그마한 소책자의 글을 쓴 걸 한번 읽어본 적이 있어요. 아마 어떤 이제 아들이 어머니가 세상 떠나고 난 뒤에 남긴 글인 것 같아요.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고 이 어머니는 이 자녀에게, 아들에게 올인을 한 것 같아요. 일생을 다 투자하다시피 최선을 다해서 이 자녀는 부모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 명문 대학을 나왔고 또 우리나라에 알려진 대그룹의 간부가 됐어요. 그런데 바쁘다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시골에 그저 새카맣게 농사짓는 어머니가 아들 뒷바라지는 그렇게 잘 했지만 아들하고의 관계가 원활치 않는 거예요. 난 괜찮아. 그러니까 이 아들은 제대로 된 아들이면 부끄러워하지 않고 어머니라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는데 자기 어머니가 회사 가까이 오는 거, 시골에 있는 아주 정말 모든 사람에게 이 간부의 어머니가 저 사람인가 할 정도의 창피하다고 생각해가 회사 가까이 못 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결혼을 해서 가정을 가졌는데도 며느리도 돈만 몇 푼 시어머니한테 보내면 되는 줄 알아요.
또 그러다가 보니까 손자, 손녀도 마찬가지예요. 할머니라는 존재를 잊혀진 존재로 그냥 있다는 정도로 끝내는 거예요. 갈 때도 아무도 모르게 밤에 아들은 한번 왔다가 그것도 몇 년에 한 번씩. 어머니가 큰 병을 얻었어요. 죽기 전에 아들이 있는 회사에 한번 가보려고 서울을 올라와서 회사까지는 왔는데 수희 아저씨한테 가서 우리 아들이 여기 근무한다 이야기를 못하는 거예요. 어머니도 이야기했을 때 혹시 우리 아들에게 무슨 좀 안 좋은 일이라도 생길까 봐. 그래서 어떻게 찾아왔냐 하니까 내가 아는 분이 저기 있다고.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기다리니 드디어 아들이 점심시간에 간부들하고 쭉 식사로 나오는데 먼 발치에서 어머니는 아들을 쳐다보고 말 한마디 못하고 다시 돌아와서 병으로 이제 거의 임종 단계에 이르는데 이웃집에 있는 시골에서 아들한테 비상연락을 해서 아들이 찾아와서 몇 시간 뒤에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요. 그 어머니를 보내고 난 뒤에 자식이 눈물을 흘리면서 썼는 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부모는 자식만 잘 되면 다 좋다고 생각해요. 그 자식한테는 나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넌 왜 나에게 이렇게 하느냐는 이야기를 자주 해요. 그러나 진짜 훌륭한 부모, 진짜 훌륭한 가정과 자녀는요, 믿음이 대를 이어가는 가정이에요. 믿음의 유산을 물려줘야 되는데 세상에 있는 것만 생각한 거예요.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주 안에서 양육하고 주 예수의 말씀으로 저들을 훈련하며 믿음의 가정을 이루면 절대로 이런 일이 없어요. 믿음의 유산을 자식들에게 물려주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들도 모든 기준이 세상 성공 출세가 기준이다가 보니까 이거는 한낱 구름을 잡는 것과 같은 것인데 어머니 자식이라도 노출시키지 못해요. 가정도 오픈을 못해요. 가장 불행한 상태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신앙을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번째 하나님의 계명이다.
부모에게, 자식에게 믿음과 신앙으로 연결이 되지 않을 때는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잘못하면 다 가진 것 같지만 그것은 가장 불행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세계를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천국이 정말로 있어요. 지옥도 정말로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에게 어떻게 물려줘야 할 것이냐는 거예요. 이것을 실패하기 때문에, 이것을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크나큰 나중에 다 이룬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요. 저는 아들 여섯에 딸 하나의 다섯 번째였어요. 어머니가 마지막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저 순천 땅에서 계셨어요. 나는 정말 제 동생과 재수씨 앞에는 언제나 쳐다볼 때마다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 어머니를 끝까지 모시다가 돌아가셨으니까. 한날은 어느 날 안 될 것 같아서 어머니를 제가 한번 찾아가서, 어머니, 우리 집에 나하고 삽시다. 이제 교회도 적은 교회가 아니고 사택도 잘 준비됐으니까 저하고 좀 살면 어떻겠습니까? 하도 그러니까 어머니 한 번 따고 왔어요. 여기 아니고 저쪽 교회에 있을 때. 오셔서 하루 탁 한번 예배드리고 하루 탁 주무시고 그 다음날 잡아도 가신대요. 왜 어머니 뭐가 불편하냐 하니까, 내가 너 목사로서 교회 목회하는데 장애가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난 가야겠다. 두말 없이 보따리사가 나오시는 거예요. 난 그때 처음으로 목사 된 걸 후회했어요. 내가 목사만 아니었다면 어머니 모시고 살았을 텐데, 이 목회를 해야 되는데 어머니가 짐이 될까 봐 난 너희 때는 못 있겠다. 난 처음으로 그런 걸 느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참 장례 치르는데 마치 화살이 내 가슴에 꼽힌 것 같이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세월이 이제 많이 흘렀어요. 난 맨 큰형인 나의 형님에게 제가 한 말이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도 아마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다 돌아가시고 이미 세상에 없으시고 지금 살아계신 분도 계시겠죠. 정말 살아계실 동안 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내가 큰 형님 보고 한 얘기가 있어요. 형님, 이제는 아버지 어머니가 세상에 안 계시니까 형이 우리 형제들의 마음의 고향이 되십시오. 뭔 말인지 형이 처음에는 잘 몰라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여기 맏이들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부모님이 안 계시면 여러분들이 형제의 마음의 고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고향이 믿음이 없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정이라면. 오랜 기도를 했습니다. 그 어느 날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형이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제사를 맏이로서 피한다는 건 난 믿음이 없는 형의 입장에 볼 때는 그건 대단한 결단이었을 겁니다. 수백 년 내려오던 제사를 그냥 뒤로 하고 추도 예배 드리기로 한다. 이것은 여러분, 나는 어머니가 마지막 가는데 주님 앞에 예배 드리고 갖는 그 모습을 형제들에게 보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신앙의 유산을 분명하게 자녀들에게 물려줍시다. 지금 안 되는 분들은 야 이거 어떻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이 신앙의 본만 보이면 자녀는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대로 하지 않는데 나 따라오라는 것은 자녀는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은 부모가 본 세상 그대로를 따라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자녀들의 가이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호자고 또 여러분들이 그 영혼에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위대한 유산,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분명하고 선명하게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아이들 양육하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뭐 특별히 뭐 어떻게 해라, 공부해라 뭐 그런 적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는 만일에 주일 성수를 제대로 안 한다, 뭐 그런 적도 없지만요. 소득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지 않는다, 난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기 때문에. 성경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느니라. 우리는 이 세상 끝나고 딱 끝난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은 끝까지 다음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믿음의 유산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가장 문제가. 그래서 한번 가족들하고도 한 번씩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유산을 다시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합니다. 자녀들 때 자녀들이 부모를 보는 관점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 다 잘했고 나에게 많은 뒷바라지가 내가 성공했으니까 대부분 오히려 성공한 자녀들이요, 부모 제대로 안 돌봅니다. 오히려 못 배운 자녀들, 못 가르친 자녀들이요. 그러나 못 배우고 못 가르쳤지만은 부모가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던 자녀들은요, 일생 동안 그 부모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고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될 것이다. 이 자녀들은요, 사랑을 먹고 크는 나무예요. 사랑을 먹고 크는 꽃들이에요. 그래서 세상 끝날 때쯤 될 때까지 이 자녀들은 점점 자자손손 내려가면서 이 자녀는 뭐냐면요, 연어하고 똑같아요. 연어가 강에서 쭉 자라서 새끼 때 쭉 나중에 이제 바다로 가서 큰 고기가 돼서 다시 회귀하여 다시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가 마음의 고향이고 안정되고, 왜 어릴 때 있었던 그 고향으로 자꾸 외롭고 힘들면 고향 생각을 하고 어릴 때 생각하는 줄 아세요? 회귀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인간이 회귀 본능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자꾸 고향 산촌으로 돌아가려 하고 어린 시절로 생각하게 하는 것, 그것이에요. 여러분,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자녀 여러분은 부모의 믿음과 신앙을 잘 이어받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인생이란 넓은 바다에 때로는 태풍도 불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과 고통과 외로움도 있지만은 이 배의 주인의, 이 배를 저어가는 주인의 관심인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녀들에게 오늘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자녀들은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잘 간직하고 따라갈 때만 흔들리지 않는 세상을, 거기에는 주의 사랑, 부모의 진실한 사랑, 눈물겨운 기도, 그것으로 자녀들이 훌륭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나이가 들어가면요, 재미없다 생각하면 안 돼요. 나이가 들수록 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고 세상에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저들을 위해서 다 잘 건강하게 버텨야지.
나이가 육십오 세 넘어가면요, 그전에도 오지만 육십오 세 넘어가면 인간의 육신은 한 가지 두 가지 다 병들이 생깁니다. 자동차 고장나는 거하고 오래 쓰면 똑같습니다. 기계도 여러분 고장나는데 육신은 점점 점점 다 아무리 맛있는 거 뭐 멋있는 거 다 해도요, 나이 드는 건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저 질병이 한두 개씩 찾아오면은 의사 선생님 이야기들대로 아, 내 몸에 나쁜 친구가 찾아왔구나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친구 중에 나쁜 친구, 좋은 친구의 나쁜 친구도요, 친구는 친구예요. 너무 가까이 하면 나빠지니까 안 되고요. 너무 멀리도 안 하고 적당하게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질병 때문에 더 겸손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요, 제일 문제가 건강한 사람들 한 번도 뭐 나는 안 아팠다 걱정 없다는 사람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세요. 골골골골골골골골 팔십 살아요. 골골골골 구십 살, 앞으로는 골골골 백 세 넘어갈 거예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천구백육십 년도 국가 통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남자는 오십일 점 일 세였어요. 여자분들은요 오십삼 점 칠 세였어요. 천구백육십 년 뒤에 사십 년 뒤에 통계가 나왔는데 남자 칠십일 점 칠 세예요. 여자분 십 년 더 살아요. 칠십구 점 이 세가 평균이에요. 이천 년도니까 이거 십오 년 더 보태면 어머니는 아버지보다 열 살을 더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통계가 이제 점점 점점 오래 사는데 오래 사는 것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도록 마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여러분 상대의 가족이 모여 있는데 믿음의 가정은 상대의 이야기들을 듣는 가정이에요. 많이 들어줘요. 이 들어주는 걸 우리는 공감대 형성이라 그래요. 아주 쉽게 이야기해요. 자식이 우리하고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다르고요. 어떨 때요? 저도요, 목사이기도 하고 제가 그래도 여러분 명식이 목회학 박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애들은 나를 우습게 합니다, 여러분. 아빠는 뭐 아는 게 뭐냐고. 아빠가 왜 몰라? 아빠가 박사입니다, 여러분. 그래 저가 더 잘한다 그래요. 어떨 때 기가 막혀요, 여러분.
왜냐하면 자식은 부모 알기를 우습게 안다니까 이게. 왜냐하면 세대가 다른 세대예요. 우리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부모 보고 아니 뭐 엄마 아빠는 뭐 할머니인데 뭘 아냐고 그러지만요, 더 지혜로운 것도 있어요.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유산을, 위대한 유산을 주 안에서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은 주 안에서 나의 부모를 세상 끝날까지 가장 소중하신 내 부모님이고, 내가 세상 떠나도 주 안에서 다시 저 천국에서 만날 나의 부모님, 이렇게만 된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 예수의 가정이 될 것을 믿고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그렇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